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서리함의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들 지내고 계시나요? 지금 장마철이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실런가요? 지금 제가 볼게요. 27.4도, 그 다음에 습도가 아침부터 비가 와서 지금 현재 습도가 92%고요. 자, 우중 중에, 장마 중에 제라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좋을씨고가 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서 보셨다가 꼭 이 방법 괜찮은데 라고 생각 드시는 방법들은 좀 제라늄들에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모든 제라늄들은 저면 관수가 마쳤습니다. 어제 저녁쯤 저면 관수해서 물을 쫙쫙 빨아들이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들어보시면 저면통에다가 제가 어제 물을 줬거든요. 다 여기 어때요? 저면통이 다 말라있죠. 이렇게 저면을 여름철에 저면 관수를 하셨을 적에는 바로 요 화분들이 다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저면통을 바짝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 일일이 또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저면이 됐다고 해서 다 모든 제라늄들이 물을 잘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 중에 제라늄들 중에 다 촉촉하게 먹었지만 그렇지 않은 제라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제라늄들은 찾아내서 지금 우중 중이지만 그래도 목말라 하는 제라늄들은 물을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장마이기 때문에 물 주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 장마철에도 필요한 제라늄들은 물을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장마기 때문에 여름에 무름병 때문에 제라늄들이 무름병이 많이 생겨서 무서워서 물을 못 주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라늄들이 거의 뼈 제라늄들이 많이 되고 또 이파리에 하입이 엄청 지죠. 그리고 가을철에 뭐요? 회복력이 엄청 늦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꼭 필요할 때, 제라늄들이 물이 꼭 필요할 때 물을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습도가 92%여도 뭐 바짝 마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물이 필요한 제라늄들에게는 이렇게 물을 주세요. 네, 좋을씨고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저녁에 제가 물을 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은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이렇게 비 오는 날 물을 줬으면 이런 흙이 되게 좀 단단해져 있어요. 지금쯤 뭘 해주시냐? 요런 새꼬챙이를 이용해서 제라늄들 화분 밭갈이를 좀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요 가장자리로 해가지고 요렇게 좀 긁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긁어서 너무 깊게 긁으면 뿌리가 다치고 그 위에 위쪽만 살살살 이렇게 꼬챙이 같은 걸로 살살살 해서 이렇게 탁탁탁 털어서 이렇게 보실보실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아무래도 뿌리 통기성에 조금 도움이 되고요. 제라늄들이 좀 더 물을 받아 먹거나 이럴 때 좀 더 유용하게 잘 받아 먹거든요. 보통 요 화분 밭갈이를 하실 적에는 아침에 물을 주시고 저녁에 주셔도 좋고요. 어제 저녁에 물을 줬으면 그 다음날 이렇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촉촉할 때 이렇게 제라늄들 밭갈이를 화분 안에 흙 밭갈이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통풍도 잘 되고 제라늄들이 더 뿌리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입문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또 여름이다 보니까 제라늄들 하엽이 엄청 잘 생기거든요. 하엽 정리 해주셔야 돼요. 하엽 정리를 해주지 않으시면 여름에 습하잖아요. 그 뭐죠? 이파리, 하엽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줄기, 마른 줄기들을 제거해 주지 않으면 거기에 곰팡이가 생기고요. 곰팡이가 생기면 그 곰팡이균으로 인해서 제라늄들 줄기에 또 무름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런 전문, 제라늄 전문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엽진 제라늄들을, 하엽진 제라늄들 가위로, 꼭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으세요. 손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손으로 막 뜯어내면 조금이라도 상처가 생기면 제라들이 바로 무름병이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입문자분들은 특히나 가위를 이용해 주실 걸 좋을씨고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제라늄들을 그렇게 해가지고 많이 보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제라늄들 하엽 정리할 때는 이렇게 가위를 이용해서 하시되 항상 아시죠? 멀리 떼라. 잎을 멀리 떼서 자연적으로 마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게 좋다라고 이제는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비 오는 날도 하엽 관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하엽 관리가 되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저기 뭐죠? 하엽진 제라늄들 이파리들을 다 이렇게 하면 일단은 뭐 통기성이 좋고 깨끗하고 그 다음에 곰팡이 같은 거 쓸 일이 없으니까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보이는 대로 늘 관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꽃대 관리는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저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꽃들은 좀 봐주고 있어요. 봐주고 있고 정말 삐리리하고 진짜 꽃대가 진짜 볼품이 없는 그런 꽃대 몇 개밖에 안 올라온 애들은 미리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수형이 좀 작고 좀 약한 애들도 꽃대가 올라오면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무료한 여름철에 굳이 모든 제라늄의 꽃대를 제거해 가면서 심심하게 보낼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꽃대에 있어도 여기 사랑 별빛처럼 이런 꽃대 있어도 이렇게 놓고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습습하잖아요. 온도가 이제 습도가 92% 되고 어쩔 때는 진짜 연달아 비가 오면 99%까지, 그럼 도대체 수증기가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이 우리가 보이는 이 공기 중에. 그래서 요럴 때 가장 또 좋은 게, 자, 요런 저희 이번에 라방 때 요거 협찬해 주신 저기 뭐죠? 예, 참농 거거든요. 그 친환경 식물 관리제인데 항세균성 식물 천연 자재로 만들어서 요거 미생물 발효액으로 만든 게 있어요. 근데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라늄들 치아 염소산수도 괜찮고 소독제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런, 예, 항세균성, 항세균제 같은 요런 좋은 약품들이 나와 있으니까 요럴 때, 비 올 때 부담 없이 요렇게 칙칙칙 이파리랑 줄기랑, 예, 흙에도 이렇게 좀 자연적으로 묻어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파리에 뭐 세균으로 인해서 아니면은 뭐 어떤 곰팡이 질환으로 인해서 그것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화분 안에 뭐 이런 뭐 버섯이라든지 뭐 포자 이런 거 잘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줄기에도 지금 현재 저희 집 제라늄들 곰팡이 하나 핀 거, 까만 곰팡이 하나 핀 거 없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요런, 예, 항세균제 제품을 뿌려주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에요. 그래서 여기 옆에 이렇게 보이실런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서큘레이터예요. 우리 꼬맹이가 잘 돌고 있는데 이렇게 잘 돌고 있습니다. 서큘레이터로 이렇게 틀어주시는 게 좋고요. 비 올 때는 여러분들 비 온다고 해서 무조건 창문을 꽉꽉 닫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가 약간 안 들칠 만큼 이렇게 문을 살짝 한 5cm 정도, 예, 열어주시고 자연풍이 들어올 수 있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름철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로 통풍입니다. 여러분, 햇빛도 아니에요. 햇빛은 이렇게 식물 등을 이용해서 부족한 햇빛은 먹고 이러기 때문에 웃자람도 별로 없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제라늄들이 여름철에 식물 등이 없을 때보다 웃자라지도 않고 지금 현재 저희 집 베란다 안에서는 잘 자라고 있는데요. 자, 햇빛보다 가장 중요한 게 여름철에는 통풍이고요. 또 통풍의 가장 중요한 것은 뿌리 건강 쪽이에요. 그래서 뿌리가 건강하게 아까 같이, 예, 화분 안에 밭갈이, 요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쯤이면 분갈이 후에 제라늄 요 화분들이 굉장히 많이 좀 딱딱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화분 안 밭갈이가 지금 시즌 지금 해주세요. 여러분들 한 번씩 나와서 심심할 때는 요렇게 화분에 물 준 다음에 촉촉해질 때 밭갈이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뿌리의 통기성도 좋고 뿌리가 좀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름철에 장마 비 오는 날 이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충 좀 바쁘게 이것저것 이야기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 드렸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laughs> 제라늄 여름철 가든이 재미없어요. 재미없지만 아직까지는 선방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제라늄들이 원인 모른 이유로 또 무름병에 엄청 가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자, 조금씩 우리가 좀 주의를 기울여서 제라늄들을 관리해주고 보살펴 준다면 또 여름 금방 갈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하시길 좋을씨고가 응원드리면서요. 자, 별건 아니지만 요런 작은 차이가 제라늄들에게 큰 역할을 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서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